김남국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일 잘하고 계신 분이죠. 문재인 대통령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오래 모셨던 임종석 전 비서실장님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많은 국민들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코로나19 방역을 위해서 많은 국민들이 불편을 감수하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고 계십니다. 어려운 상황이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온 국민이 힘을 모아 코로나 위기를 어렵게 어렵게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코로나19 방역만이 전부가 아닙니다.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위기 극복이 무엇보다 시급합니다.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경제 위기는 미증유의 정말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경제 위기입니다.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서 긴급하게 추경을 편성.